네, 안녕하세요. 사진관장입니다. 자, 오늘의 사진 상담소 주인공은요, 아주 귀여운 여중생인데요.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이에요. 성함은 잘 몰라요. 성함은 안 알려주셔가지고, 근데 중학교 1학년이시라고 하더라고요. 이분의 오늘 상담 의뢰에 보정 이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레이어 무조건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사진 노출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로 노출 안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. 중학생이라서 피부가 진짜 좋아요. 정말 정말. 여기 가르마 빈 곳 채워주면 훨씬 더 깔끔해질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사진관도 조명을 이렇게 양쪽으로 쓰는데 비교해 봤을 때 왼쪽이 조금 더 밝게 찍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대칭이 잘 안 맞아 보이고 맞추기도 좀 더 힘들 거예요. 근데 이 정도면은 차이를 많이 두진 않아서 조금만 신경 쓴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눈 살짝 키워주고요. 그다음에 코가 조금 휘어 보여요. 코를 약간 옆으로. 그 다음에 콧구멍이 왼쪽이 더 이쁘거든요. 왼쪽 콧구멍으로 맞춰줍니다. 살짝 어둡게 해야겠네요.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럽거든요. 자, 그리고 입술도 대충 맞출게요. 입술은 오른쪽 걸로. 자, 이거는 이제 오른쪽이 더 어두우니까 왼쪽으로 붙여서 더 밝혀야 됩니다. 약간 밝게. 테두리는 한 번씩 지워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입술도 대칭이 맞습니다. 그리고 아직 중학생이고 그래서 화장을 조금 안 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기본 화장, 너무 또 진하게 하면은 과하니까 아주 연하게 화장 한번. 일단은 제일 시급한 게 눈썹이겠죠? 자, 눈썹을 여기 10% 어둡게 하겠습니다. 자, 번툴 잊지 마시고요. 번툴 한번 칠해주시고 반대도 한번. 자, 요 정도 지금 눈썹 보시면 요 정도. 근데 조금 더 아쉽지 않아요? 조금 더 칠하겠습니다.
자, 요 정도. 여기서 네, 여기 색깔이 자꾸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색깔 들어간 부분을 선택해서 페더 값 한 5 정도 주신 다음에 색깔 좀 빼주세요. 그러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눈썹이 됩니다. 자, 밑에 잔털 정리해 주시고, 그리고 눈 대칭 맞는지 확인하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봤을 때 오른쪽이 조금 더 크거든요. 왼쪽을 살짝 키웁니다. 진짜 아주 살짝. 자, 그 상태에서 이 아이라인을 조금 넣어주는 거예요. 아까랑 똑같이 번툴로 눈 밑에 그림자 지는 것처럼 한 번, 두 번 보시면 이 정도 느낌. 진짜 자연스럽게. 이거는 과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. 이 정도 느낌으로 살짝 화장을 조금 더 해주고 훨씬 더 이뻐졌죠? 자, 여기서 하이라이트 돌려깎기 남았죠? 자, 옆에 광대 좀 줄여주시고 그 턱을 안쪽으로 깎아주시면 됩니다. 요런 것 카라가 휘지 않게 이게 잘 봐주셔야 돼요. 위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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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으로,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서 입꼬리를 조금만 올리면 이제 완성입니다. 자, 원본이랑 비교해보면 이런 식으로. 어떻게 좀 괜찮았나요? 사진 제보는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여기 메일 주소로 사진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매주 수, 목, 저녁 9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니까 오셔가지고 포토샵에 대한 궁금한 거 혹은 이제 사진 더 잘 나오게 할 수 있는 뭐 개인만의 고충이나 뭐 이런 궁금한 점 있으면 오셔가지고 저한테 상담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